안녕하세요. 언제 들어도 졸린 방송, 낮에 들어도 좋지만 저녁 때 들으면 졸려서 더 좋은 방송, 2025년 6월 10일 화요일 기린의 매일미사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제1독서는 사도 바오로의 고린토 2서 1장 18절에서 22절입니다. 형제 여러분, 하느님의 성실하심을 걸고 말하는데 우리가 여러분에게 하는 말은 예 하면서 아니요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곧 나와 실바누스와 디모테오가 여러분에게 선포한 하느님의 아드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예도 되시면서 아니요도 되시는 분이 아니셨기 때문입니다. 그분께는 늘 예만 있을 따름입니다. 하느님의 그 많은 약속이 그분에게서 예가 됩니다. 그러므로 하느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도 그분을 통해서 아멘 합니다. 우리를 여러분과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굳세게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어주신 분은 하느님이십니다. 하느님께서는 또한 우리에게 인장을 찍으시고 우리 마음 안에서 성령을 보증으로 주셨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화답송입니다. 주님, 당신 얼굴 이 종에게 빛나게 하소서. 당신의 법 하도 놀라워 제 영혼 그 법을 따르나이다. 당신 말씀 밝히시면 그 빛으로 미련한 이들이 깨치나이다. 당신 계명을 열망하기에 저는 입을 벌리고 헐떡이나이다. 당신 이름을 사랑하는 이에게 약속하신 대로 저를 돌아보시고 자비를 베푸소서. 당신 말씀대로 제 발걸음을 굳건히 하시고 어떠한 불의도 저를 짓누르지 못하게 하소서. 당신 얼굴 이 종에게 빛나게 하시고 당신 법령을 저에게 가르쳐 주소서. 복음 환호송입니다. 할렐루야. 너희의 빛이 사람들 앞을 비추어 그들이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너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여라. 할렐루야.
오늘 복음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 5장 13절에서 16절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그러나 소금이 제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다시 짜게 할 수 있겠느냐? 아무 쓸모가 없으니 밖에 버려져 사람들에게 짓밟힐 따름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산 위에 자리 잡은 고을은 감추어질 수 없다. 등불은 켜서 함지 속이 아니라 등경 위에 놓는다. 그렇게 하여 집안에 있는 모든 사람을 비춘다. 이와 같이 너희의 빛이 사람들 앞을 비추어 그들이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소금 그리고 빛입니다. 그 두 가지가 큰 특징이 공통된 특징이 있는데, 아주 조금으로도 많은 것들을 바꿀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소금도 조금만 있어도 짜지잖아요. 예. 물의 양에 비해서. 예. 물은 이만큼 있어야 되는데 소금은 살짝만 있어도 짜게 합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것들 있죠. 소금을 막 퍼먹는 사람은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소금도 그렇고요. 빛도 그냥 하나만 있어도 쭉 밝아지죠. 예. 그런 것처럼 세상 사람들이 되게 많은데 그 중에서 조금씩 조금씩은, 예, 조금 조금씩 있는데 많은 어떤 효과를 발휘하는 사람들, 그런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요 두 가지의 특징은 뭐냐면 좀 불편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나쁜 짓을 하는 사람들에게 빛은 불편하죠. 그리고 이것저것 슬슬쩍 맹탕인 사람들에게 소금은 불편합니다. 예.
그렇게 생각되어지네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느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것들 차곡차곡 하느님께서 들어주신다는 거, 예, 다시 한번 믿고, 예, 기도하고 그런 화요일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고요. 예, 저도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안녕.